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표 강사 홍진걸 인사드립니다. 드디어 제가 여러분에게 전해드릴 수 있는 모든 기본서 토익 과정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느 단계에 계시던 간에 여러분이 토익 공부를 자기 수준에 맞게 그리고 완성할 수 있는 그런 커리큘럼이 드디어 완성이 됐고요. 아, 이 모든 아, 내용을 영단기 기본서와 함께 홍진걸 강사, 최고의 강사가 함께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내가 어느 레벨에서 어떻게 시작하면 효율적으로 원하시는 점수에 도달할 수 있는지를 살짝 고민하시면서 저와 함께 커리큘럼 전체 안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뒤에 보시는 화면처럼 영단기가 어, 단계별로 색깔로 여러분에게 아, 구분하기 쉽도록 단계별로 기본서를 어, 출간했는데요. 제일 첫 번째 단계는 제일 쉬운 단계다 싶으시면 노란색, 노란색 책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노란 병아리 느낌? <laughs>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노란색 책으로 시작하시면 되고, 두 번째 단계가 제가 최근에 어, 가장 최근에 그 출간한 영단기 신토익 기술, 어, 두 번째 단계가 칠백 점 정도를 목표로 하는 파란색 책을 선택하시면 되죠. 그래서 여러분이 칠백 점을 목표로 하시면 그냥 색깔을 봤을 때 어, 어디 파란색 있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칠백 점 목표가 파란색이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 주황색, 주황색의 경우는 팔백 점 정도를 목표로 하는 어, 중급 정도의 난이도고요. 그 다음에 흰색 보시면 어, 역시 최근에 나온 어, 영단기 그 실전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순서가 아주 보기 쉽게 노란색, 파란색, 주황색, 하얀색으로 돼 있다고 아시면 돼요. 그래서 나는 과연 나는 이 단계 중에서 어디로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가? 대부분의 여러분은 파란색 정도면 무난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 파란색 책이 제가 직접 저자인데요. 파란색 책이 처음 하셔도 좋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하셔도 좋고, 어, 기술을 다뤄서 칠백 점까지 내는 전략적 책이기 때문에 파란색 책으로 대부분 여러분이 다 아우를 수 있는 그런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별하게 평상시에 영어에 자신이 없거나 자기 스스로 생각하시기에 어, 나는 많이 자신이 없다, 나는 중학교 수준도 안 된다 이러신 분들은, 어, 혹은 그, 그 바로 윗단계까지 나는 좀 자신이 없다 이러신 분들은 노란색부터 시작하시면 탄탄하게 아주 확실하게 어, 단계를 밟아 올라나갈 수 있죠. 자, 제가 여기서 저자로 책을 직접 쓴 것은 이 책, 영단기 토익 기술 알씨라는 책이 최근에 나왔고요. 가장 어, 강의가 아주 뭐 정말 인기가 많은 최고의 뭐 인기를 누리고 있는 그런 강좌고요. 이 책이 어, 가장 최근에 나온 영단기 기본서입니다. 영단기 신토익 기술 알씨 칠백 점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많은가, 많은가 봐요. 그 다음에 제가 직접 저, 서수, 저술한 책이 어, 여기 보이지 않지만 영단기 제일 첫 번째 단계로 제일 쉬운 영단기 어, 영문법 스타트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과 함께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어, 영단기 신토익 복화, 그래서 오늘 살짝 복화 강의도 설명을 드릴 텐데 그 외의 강의들 단계별로 여러분이 밟아 올라가시면 확실하게 오케이? 확실하게, 정말 확실하게 점수를 낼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 뭐 이렇게 한 달 만에 두 달 만에 점수를 낼 수 있는 게 우리 영단기의 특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잘 계획을 짜서, 토익이라는 게 계획이, 계획만 잘 짜시면 다른 시험에 비해서 성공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어, 뭐 남들 다 하는 그런 어떤 점수 도달, 저 여러분도 쉽게 한 달 내지 두 달에 이룰 수 있도록 저와 함께 하시죠. 자, 여러분 수준을 잘 봤을 때 단계별로 가셔야 되는데, 첫 번째 단계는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음, 제가 직접 저자인 어, 영단기 어, 신토 영단기 영, 영, 홍진걸의 영단기 영문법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이 이제 가장 레벨이 낮은데 중학생 수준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는 여러분 중에서는 아, 나는 많이 자신이 없다. 나 영어가 진짜 정말 내 인생의 걸림돌이다. 나는 정말 하나도 기억이 안 난다. 내지는 어, 뭐 어르신분들, 나는 영어 공부한 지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 이런 걸 좀 정리가 필요하다 이러신 분들은 아주 최고의 영단기 어, 있는 기본서 라인 중에 가장 쉬운 기초 영문법부터 하시는 게 토익 알씨를 접근하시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토익은 어느 정도 레벨이 있는 시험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국제 교류에 쓰이는 영어 시험이다 보니까 쉬워도 내 기준에서 안 쉬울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단계는 가급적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우리가 영단기 사이트 가보면 제 페이지 보시면, 제 지금 여러분 뭐 지금 제 페이지 보고 계시겠지만 샘플 강의 보시면 아, 이 정도 수준이구나. 그래서 주어가 뭔지, 동사가 뭔지, 목적어가 뭔지, 수일치가 뭔지 이런 거를 배우시는 기초 영문법 과정을 첫 번째로 했고요. 두 번째는 이제 토익이 이제 시작이 되는데, 토익에 있어서 가장 입문이 되는 책인데요. 제가 이걸 직접 강의하면서 느꼈는데 상당히 상당히 쉬워요. 그러니까 문이만 쉽다고 하는 책하고 좀 틀려요. 진짜로 쉽습니다. 그래서 예문이 토익 치고는 상당히 쉬운 편이고요. 제가 겪었던 책 중에서 상당히 쉬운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입문에 딱 맞는, 오케이, 그런 책이고요. 그래서 이 책은 어, 여러분이 토익을 시작하는 입문 단계에서 권장되는데, 요거는 약간 탄탄하게 약간 자신 없으신 분들한테 권장이 되는데, 그 다음 단계 보시면 이 책이 이제 여러분한테 매우 권장되는, 제가 저자이기도 한데요. 처음 시작하시더라도 바로바로 점수를 내는 그런 신나는 상황을 어, 예상해 볼 수 있는 그런 책. 이건 이제 아, 이따가 보여드릴 텐데 처, 처음 보시더라도 칠백까지 곧바로 이십 일 만에 급성장할 수 있는 책입니다. 가장 최근에 나온 영단기 신토익 기본서고요. 어, 영단기 토익 기술 알씨인데요. 지금 뭐 상당히 인기가 많고요. 이게 이제 아무래도 내가 처음이라도 내가 영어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점수를 원한다. 나는 초보이지만 나는 영어를 기초도 좋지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영어 기초는 나중에 쌓고 어, 내가 또 뭐 천천히 공부하면 되고, 난 당장 칠백 점이 필요하다. 나는 초보지만 칠백 점이 필요하다. 이러신 분들은 이 책이 매우 추천됩니다. 왜냐면 일단 쉬워요. 쉽고 쉬운데 칠백 점이 잘 나올 수 있도록 되게 골치 아프고 어려운 문제를 배제하고 적중률 높은 문제로만 구성한 그런 제가 저자인 그런 책인데요. 실제 강의도 이십 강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죠. 나는 토익이 처음인데 이십 일 만에 칠백 점을 볼 수 있는 그런 아주 기획된 최고로 점수가 급상승하는 그런 어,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매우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 기존에 점수가 있으시더라도 혹은 어느 정도 하시더라도 이건 기술이니까 여러분이 어, 어, 특히 이 부, 이 책은 뒤에 독해 부분이 많이 기술이 들어있어요. 이게 시중에 독해 기술을 이렇게 문제로 풀어서 어, 보여준 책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 책을 아마 다른 출판사에서 많이 참고를 할 텐데요. 어, 이 독해의 기술도 여러분 신토익이 독해가 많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책 전체의 챕터 중에 어, 여섯 챕터, 스무 챕터 중에 여섯 챕터, 전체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파트 세븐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파트 세븐에 고민이신 분들 매우 강추드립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학생들에게 추천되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수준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문제가 명사, 형용사, 부사 이렇게 단계별로 나오긴 하지만 들어있는 문제 자체가 문제 수도 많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어휘, vocabulary가 있어요. 그래서 어중간한 실력보다는 한 칠백오십 이상 이런 분들이 정리하는 용도로 참 좋습니다. 이 책은. 그리고 독해가 잘 돼 있어서 이 책은 목표가 팔백오십입니다. 그러니까 파란색을 먼저 공부하시고 아까 방금 보신 영단기 신토익 기술을 한번 이십 일에 쑥 가보시고 그리고 나서 어, 좀 실력 있으신 분이 나는 한번 문법을 정리하고 싶다 그러시면 한 번 더 보시면 되는, 약간 어느 정도 내용이 좀 중복되기도 하는데 세븐까지 풍부하게 문제가 있는, 문제가 좀 많이 약간 책이 두껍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팔백 정도 목표를 하신 분들이 추천할 수 있는, 어, 추천되는 그런 책이 되겠습니다. 영단기 기본서죠. 매우 유명한 책이죠. 자, 요 책은 제가 그리고요, 어, 분량이 좀 많기 때문에 파트 세븐만 따로 파트 세븐 일일이 다 해석해 준 그런 스튜디오 강의도 있으니까 어, 제 맵을 보시면 파트 세븐 전문 강의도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책이 나오자마자 파트 세븐을 학생들이 필요로 하겠다. 그래서 다 해석해주는 강의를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생각으로 파트 세븐 강의를 열여덟 강좌인가 해서 만들었을 겁니다. 그 강좌를 보시면 독해를 다 해드리니까 아, 독해는 이렇게 푸는구나. 그러니까 선생님이 직접 어, 독해를 하는 것을 보시면서 아, 독해는 이렇게 푸는 거구나라는 걸 계속해서 연습할 수 있는 그런 강좌가 되겠죠. 그래서 파트 세븐 전문 강좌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단계죠. 흰색인데요. 영단기 신토익 실전 천재 원보다는 투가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내용이 좋아서 제가 원도 촬영했고 투도 촬영했는데 투를 좀 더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영단기 천재 투로 제가 어 이십 강으로요. 이십 강을 두 달 동안 찍었어요. 이십 강으로 구백오십 누구나 한 달 완성으로 최고 난이도. 문제, 문제 자체가 수준이 있거든요. 그래서 최고 난이도. 그리고 이 천재 투, 천재 원 말고 투, 이 천재 투는 파이브도 양질의 문제이고 세븐도 실제 신유형에 맞게 아주 잘 구성된 책입니다. 일단은 문제풀이반은 자료가 좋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판단했을 때 영단기에서 나온 책 중에 가장 문제가 좋고 특히 세븐을 제가 강의하면서 느꼈는데 상당히 구성이 실제 문제와 유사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강의는 꼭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단계였습니다. 흰색이었어요. 영단기 어, 실전 천재 투로 강의하는 신토익 구백오십 누구나 한 달 완성 알씨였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두루두루 여러분이 수준이 기초, 입문, 중급, 고급 할 거 없이 토익이라는 게 어떤 단어예요? 어떤 체험이에요? 어떤 단어가 상당히 제한적이거든요. 토익에 나오는 단어는 따로 있다. 토익에 나오는 어휘 문제는 따로 있다. 어, 그래서 이 책의 특징은 칠백 점 목표, 팔백 점 목표, 구백 점 목표에 따라서 어, 내가 칠백 점만 목표를 하는데 뭐하러 구백 단어를 외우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목표에 따라서 잘 구성이 된 가장 최근에 나온 신토익 어휘 책이죠. 그래서 어, 역시 제가 저자고요. 이 강의는 편안하게 티비 보듯, 보듯이 이렇게 앉아서 시청만 하시면 제가 다 읽고 제가 다 해석을 약간 티비 보듯이, 그러니까 미니 시리즈 티비 보듯이 한 강좌당 길면은 삼십 분, 짧으면 십오 분 정도 강의했는데 어, 한 강좌가 육십 회로 돼 있어요. 아니면 어휘가 삼십 데이거든요. 그래서 한 데이를 두 개로 나눠서, 어, 육십 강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더 편안하게 집에 가시면 그냥 쳐다보는, 시청하듯이 티비 시청을 쳐다보는 그런 강좌죠. 그래서 문제를 푸는 것도 아니고 제가 해, 읽고 해석하고 그다음에 중요한 단어를 알려드리면 그냥 쳐다만 보시는 그런 편한 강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토익이라는 것은 암기가 아니라 익숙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쳐다만 봐도, 동영상을 쳐다만 봐도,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 예를 들어서 인강 이용하시는 방법이 그냥 쳐다만 봐도 익숙해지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계속해서 하루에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쳐다만 봐도 시험에 상당히 유리해져요. 그래서 익숙해지자. 토익에 익숙해지자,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그러게 참 좋은 강의죠. 자, 이렇게 해서 제 강의를 안내해드렸는데 제, 제, 제 페이지 맵이죠. 그래서 제가 일부 사진을 좀 넣었어요. 사진 넣었는데 요 사진들 순서대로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책들이죠. 그래서 순서가 어떻게 돼요? 노란색, 파란색, 주황색, 흰색 이런 식으로 쫙 내려오는 이런 맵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죠. 제 강의를 이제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느 단계에 있으시든 간에 그 단계부터 시작을 하시면 충분히 아주 효율적으로, 오케이, 훌륭한 강의. 아주 오랫동안 제가 강의했거든요. 그래서 아주 능숙한 강의를 여러분이 겪어서 빨리 점수를 낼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지금까지 영단기 대표 강사 홍진걸이었고요. 수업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